자, 오늘 하나님 말씀 민수기 15장 말씀 함께 읽어봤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1절부터 21절까지는 번제, 소제, 전제, 규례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그리고 22절부터 31절 말씀까지는 속죄제의 규례와 고범죄와 관련된 말씀이고요. 그리고 32절부터 41절 마지막 말씀까지는 옷단의 술장식 규례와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자, 오늘 본문 내용 중에 35절 말씀과 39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고 말씀을 잠깐 나눠볼까 합니다. 35절 말씀 다시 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먼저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에 갈 때 1절 말씀을 다시 봐야 되겠네요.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안식일 동안에 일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제 발견되어서 좀 전에 읽은 내용과 같이 온 회중이 그를 진 밖으로 데려가서 돌로 그를 친 경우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39절 말씀 또 한번 볼까요? 이 술은 너희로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로 방종케 하는 자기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쫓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옷단에 이제 술을 이제 장식하라 달고 장식을 둠으로 인해서 이제 너희들이 옷을 입고 할 때마다 이제 그걸 봄으로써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심을 이제 기억하라 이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자신을 이렇게 조절하고 단속하라 이거죠. 스스로 이제 규제를 하면서 조심하고 이제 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그 나무하다가 이제 돌로 쳐죽임 된 사람 같은 경우도 사실 하나님이 율법과 계명을 주시면서 이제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분명히 이제 명령을 하셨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람은 그 하나님 말씀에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어떤 그런 아주 죄악의 본성이 있잖아요. 그걸 이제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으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산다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문득 문득 이렇게 마음속에서 이제 엉뚱한 생각들, 또 심지어는 뭐 좀 정말 말로 이렇게 하기도 어려운 그런 상상들을, 또 혹은 그런 욕심들, 그런 것들, 엉뚱한 꿈 같은 허황된 꿈들이 막 생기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이성적으로 잘 판단하고 잘 조절할 수 있으면 괜찮은데 그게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눈높이에 맞게끔, 우리 수준에 맞게끔 이제 이런저런 모양의 어떤 그런 것들을 이제 계속해서 주시고 계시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불평, 불만, 그리고 또 불순종하는 그런 우리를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있고 또 하나님의 받은 바 은혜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과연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지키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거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봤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에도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이죠. 뭐 전후 사정이 어쨌든 간에 분명히 누구도 그에 대해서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중대한 부분이 되겠죠. 이스라엘은 어쨌든 선민입니다. 선택받은 백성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때가 되면은 그냥 하나님께 이렇게 불평하고 불순종하는 그런 모습들을 수시로 보이곤 합니다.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100% 뭐 다 그렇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은 더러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고 때로는 또 칭찬도 해주시고 은혜로 이렇게 은혜에 대해서 화답도 해주시고 하는데, 어쩌면 그것이 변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참 모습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우리의 모습들이 이러할지언정 다른 어떤 완벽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하나님과 같은 어떤 신적인 존재가 아닌다면 완벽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귀하게 여기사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달리시도록 허용하셨고, 또 여러 가지 세심한 배려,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베풀고 계시잖아요. 그죠? 또 무엇보다도 지금까지 참아주신다는 것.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완전히 멸하지 않으시고 참으시면서 기다려주신다는 것. 그 부분을 우리가 늘 감사하고 또는 죄송하게 생각하면서 오늘 이 하루도 주어진 이 시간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갔으면 합니다. 어쨌든 온 땅에 지금 코로나19 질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앞으로도 장시간 그런 일들이 있을 걸로 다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날 우리 인류사를 보면은 참 여러 이런저런 이유로 어려울 때도 있었고 또 아주 풍요로울 때도 있었죠. 근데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비춰봤을 때에 사실은 풍요로울 때는 우리가 타락했던 모습들이 많았었고, 그리고 반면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오히려 신앙적으로 더 뜨거웠고 더 플러스가 됐던 그런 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활이 좀 어렵고 힘들어질지언정 사실 우리 마음의 평화와 은혜가 넘칠 수가 있다면, 은혜 가운데 머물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그건 감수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여기에 대하여서 동의하지 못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하나님을 체험하고 만나보신 분이라면 아마 거의 100% 동의할 겁니다. 우리 삶이 어찌 될지언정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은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을 알지요. 체험을 통해서 알죠. 그래서 너무 낙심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이 상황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하나님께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일들도 충분히 될 수 있다는 것. 그렇게 아주 긍정적인 어떤 그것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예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